선생님, 우리 반 아이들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와보고 싶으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그 상상을 조금은 현실로 만들어줄 온라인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심스페이스입니다. 심스페이스, 온라인 사회정서학습 도구인데요. 이 도구 꽤 강력합니다. 첫 번째 핵심 기능은 감정 체크인입니다. 학생들이 오늘 하루 자신의 감정을 기록해보는 활동인데요. 우리가 흔히 짜증나 라고 뭉뚱그려 표현하는 감정도 사실은 여러 가지잖아요. 속상하거나 우울하거나 혹은 그냥 따분할 수도 있죠. 심스페이스는 이렇게 학생들이 감정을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기록이 쌓이면 한 달 동안 내 감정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지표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핵심 기능은 마음일기입니다. 학생들이 하루를 돌아보면서 일기를 쓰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에이아이가 일기를 분석하고 조언을 준다는 거예요. 학생들은 자신이 쓴 글을 객관적으로 다시 바라보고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감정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지도 배워갑니다. 그럼 선생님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 대시보드에서 우리 반 전체 학생들의 감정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분위기인지, 감정 흐름이 어떤지 한눈에 볼 수 있죠. 또 주제관리 기능에서는 학생들에게 줄 일기 주제를 직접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주제만 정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어떤 관점에서 분석할지, 학생들의 평균 나이는 몇 살로 맞출지 이런 설정도 선생님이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기 관리 탭에서는 학생들의 일기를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화면에 마음 신호등이 함께 뜨는데요. 초록색이면 괜찮은 상태지만 빨간색으로 갈수록 선생님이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 마음관리 탭에서는 학생 개별 종합보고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학부모 상담이나 학생 상담할 때 참고 자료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룹 옵션 탭에서는 교실 상황에 맞게 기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글쓰기와 체크인 중 어떤 기능을 쓸지, 학생이 글을 선생님께 보이지 않게 비밀로 쓸 수 있게 할지, 또 반 전체가 함께 글을 공유하는 공유 이야기 게시판을 열지 말지 선생님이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심스페이스 시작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룹 설정 탭에서 양식을 다운로드 받고 학생 이름과 아이디, 비밀번호를 엑셀에 정리해 업로드하면 끝. 그러면 바로 계정이 만들어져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학생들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학부모 개인정보 동의를 먼저 받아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참고로 심스페이스는 기본적으로는 유료 서비스지만 서울시 선생님들은 SEN 메일 인증을 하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사회정서학습 도구 심스페이스. 선생님도 써보시겠어요?